반장끼리 또 한 판 붙는데.
우리 반장은 왕자인데 문체에서는 왜 자꾸 귀찮게 하는 거야?
왕자면 뭐, 우리 문체에서 반장도 성검 기사의 마지막 제자거든. 검술은 막상막하라고.
요즘 좀 괜찮다 싶더니 왜 또 싸우는 거야?
다음 달에 달빛 기사단 선발 예선이 있잖아. 그것 때문인가?
같은 스승 밑에서 배운 동문끼리 이래도 되는 거야?
어쨌든 쟤네 사이는 최악이니까.
최악이지.
진짜 최악.
30번째 공격에 허점을 드러낼게. 내 공격에 맞춰 날 쓰러뜨리면 돼. 우리는 동문이고 같은 수석 성검기사를 스승으로 모시고 있어. 나한테 상처 입힐 수 있는 사람은 너밖에 없어. 마지막이야. 아, 미안해. 차라리 내 아버지가 아니었다면 좋았을 텐데. 말해봐. 30번째 공격이다.
또 싸우네. 이상하네. 언제 이렇게 형편없어진 거야?
19. 20번째, 20.5. 이번 공격은 반으로 치자. 정말 내가 양보 안 해도 괜찮아?
이게 무슨 소리지? 일단 멈추게 해야겠어. 중단시켜! 왕자 전하를 보호해!
이번에는 우리 쪽이 심했어. 심성훈 이 자식. 아무리 달빛 기사단이 되고 싶어도 그렇지. 왕궁 사람을 불러서 시합을 중단시키다니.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요즘 다른 지역에서 찾아오는 사절단이 많은데 정략 결혼 때문이래. 우리랑 같이 학교를 다녀도 결국 성훈이는 왕자잖아. 그래서 왕궁에서 사람을 보냈나 봐. 너 혹시 그런 거라면 힘내. 도움이 필요하면 나한테 말하고.
무슨 얘기?
노려보지 마. 누군가는 챙겨줘야 하지 않아? 살살 좀 하지. 이 녀석 아파서 울었어.
고생했네. 내 후배는 내가 챙길게.
참나.
너는 네 후배를 챙겨줘.